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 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우리가 함께 읽은 사사기는 가나안 정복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로부터 약 350년간의 사사시대에 발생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사시대는 왕이 없던 시대로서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은 그 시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따라 행하였다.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닌 사람의 마음대로 행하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사사기를 읽으면서 보게 되는 이스라엘의 모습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모습보다는 자기들의 뜻대로 행하여 범죄에 빠지는 그런 악한 모습을 끊임없이 보게 됩니다. 사사기 전체에 걸쳐서 민족의 타락과 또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백성의 회개와 하나님의 구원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이 이처럼 끊임없는 죄의 악순환을 계속하였을까요? 물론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이유겠지만 처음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그 과정에서부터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그 땅의 족속들을 진멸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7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여러 족속들을 쫓아낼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가나안 족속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진멸하라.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 말고 어떤 언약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냉정하고 또 잔인한 명령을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가나안 족속들을 내버려 두게 되었을 때 오히려 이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하게 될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신명기 7장 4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들로 인하여 너희가 여호와를 떠나고 악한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 내가 너희를 멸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와 같은 하나님의 경고를 기억하였다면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곳에 아직 남아있을 가나안 족속을 반드시 진멸시켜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1장에서 3장까지를 보면은 가나안 땅에 남아있던 족속들을 쫓아내는 그런 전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은 1장에서 우리는 그중 첫째로 유다 지파가 행한 가나안 민족과의 전쟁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1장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계속해서 승전보를 울리는 유다 지파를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비롯하여 유다 지파의 산지와 평지 또 남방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그들은 계속해서 싸웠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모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연이은 승전보를 울리긴 하였지만 가나안 족속을 완벽히 진멸하지는 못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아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계속된 승리를 하였지만 골짜기의 주민들, 철병거로 무장하고 있던 그 골짜기의 주민들은 몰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산지와 평지 모든 곳에서 승리하고도 이 골짜기에서만큼은 그럴 수 없었을까요? 하나님이 골짜기에서만큼은 함께하지 않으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느 곳에서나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로 승리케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였겠습니까? 문제는 오로지 유다 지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철병거로 무장한 골짜기의 가나안 주민들을 보고 먼저 두려워한 나머지 제대로 공격조차 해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이 작은 민족 하나를 남겨두었다고 무엇이 문제일까라는 안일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부분이 무엇이 문제인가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온 가나안을 다 정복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 간신히 목숨만 건진 이 작은 족속이 어떤 해를 끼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작은 불순종이, 이 작은 영적 태만이 영적 타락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어지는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그것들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런 생각도 없이 남겨둔 가나안 족속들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계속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지 못하였고 결국 사사시대라는 암흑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민족과 타협하고 또 함께 타락의 길로 걸어가고 또 끊임없는 적들의 침략을 받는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계속된 승리는 하였지만 미완의 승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개미 구멍이 둑을 무너뜨린다. 여러분, 자그마한 구멍조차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허용하지 아니하시는, 그래서 영적으로 늘 깨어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하루 조그마한 자리라고 할지라도 세상에 또 사단에 빼앗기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와 또 동행하시고 오늘도 승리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늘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의 작은 믿음이, 우리의 불순종이 또한 우리를 죄악으로 몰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 하나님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길로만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